안녕하세요. 무협게임 연운을 재미나게 즐기고 있는 따그바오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늘부터 연운 게임에 대해서 여러가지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리려고 할 예정이에요. 제가 연운 게임을 180시간 정도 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180시간 정도 했는데 180시간 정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 그리고 초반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좀 더 수월하게 쾌적하게 할 수 있는 어떤 팁, 일종의 팁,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알려드릴 팁은요, 여러가지 용어들이 많죠. 특히나 무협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소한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생소한 단어들은 기혈, 진기, 원기, 인내력, 이렇게 네 가지를 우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기혈. 자, 지금 보시면 이 아래쪽에 하얀색 바가 보이시죠? 이 하얀색 바가 기혈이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흔히 아는 피통이에요. 피통. HP. 자, 두 번째 진기. 기혈 아래쪽에 파란색 얇은 게이지 하나 보이죠? 진기는 게이지가 다 달게 되면 캐릭터가 그로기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받아치기를 했을 때, 당했을 때 게이지가 달게 돼요. 그리고 공격을 맞아도 게이지가 달게 됩니다. 받아치기를 당했을 때 더 많이 게이지가 달게 돼요. 이 게이지가 달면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세 번째, 원기. 원기 게이지란 오른쪽에 보이는 원형 게이지 보이죠? 이 게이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게이지는 어디에 쓰이냐면 여기 비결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결. 비결에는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어요. 주 무기, 보조 무기에서 사용되는 스킬들, 일반 공격, 강공격 이외에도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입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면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런 비결 스킬들을 사용하려면 원기라는 게 쓰여지게 됩니다. 일종의 비결을 사용하는 마나 게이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번째, 인내력. 인내력은 경공들, 달리기라든지 시프트 꾹 누르고 있으면 달리죠. 점프, 회피. 요 왼쪽에 노란색 게이지 보이시죠? 이게 바로 인내력입니다. 그래서 요 인내력은 일반 게임에선, RPG 일반 게임에선 스태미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설명은 다 됐죠.
기혈, 피통, HP, 원기, 마나, 여기 옆에 보이는 인내력, 이거는 스태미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아래 파란색 게이지 진기는 내가 받아치기라든지 내가 그로기가 언제 걸릴 수 있는지, 걸릴 수도 있는지 알려주는 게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기가 바닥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몬스터를 보시면 빨간색과 파란색 같이 보이죠? 저 밑에 파란색 저거를 바닥나게 하면 저 몹이 그로기에 빠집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반 공격으로도 달긴 다는데 받아치기 했을 때 더 많이 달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진기가 있는데 저것도 게이지 다는 걸 보시면 돼요. 게이지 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진기가 바닥나게 되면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F를 누르면 처형 스킬이 발동이 돼요. 자, 그리고 소소한 팁 하나 드리자면 지금 초반부터 타이밍을 보고 패턴을 보고 받아치기를 하기 어렵다. 받아치기 같은 경우는 우리 WASD를 움직이는 우측 위에 보면 E라고 있어요. E. 스펠링 E를 누르면 이렇게 받아치기를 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옵션을 비활성화 해놨어요. 그래서 패턴이라든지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걸 보고 받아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초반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렵기 때문에 이걸 설정해서 안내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있습니다. ESC를 눌러서 설정을 들어가시고요. 게임, 그리고 여기 난이도 같은 경우는 스토리로 일단 즐겨보시는 걸 추천해요. 스토리를 누르면 기본으로 보조 받아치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강공격, 일반 공격, 보스에 관련된 거, 일반적에 관련된 것도 강공격, 기본 공격 관련된 것도 다 알림이 뜨고요. 원거리 공격 같은 경우도 지금 알림을 설정을 해놨는데 빨간색 게이지로 내 주위의 방향에 따라서 보이게 돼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보조 받아치기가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이 스펠링 E 버튼을 누르라고 안내가 됩니다. 추천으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 이걸 활성화를 누르면 난이도는 추천이지만 이거 받아치기를 활성화할 수 있어요. 이거를 활성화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아무것도 안 썼었죠? 이렇게 기다렸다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기다리면 공격을 받을 때 이렇게 안내가 뜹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안내를 활성화시키는 게 되게 좋아요. 보조 받아치기 안내를 활성화한 상태에서 몹이라든지 보스라든지 패턴을 익히고 타이밍을 익힌 상태에서 보조 받아치기 안내를 비활성화한 상태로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처음에 보조 받아치기 안내를 활성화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스트레스도 덜하고 알아가는 도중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런 거라도 해서 좀 더 연운 게임에 적응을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협 게임으로 오픈 월드가 많이 없고 있지도 않고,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무협 게임 몇 개가 발매가 됐었지만 한정적이었기도 했고요. 되게 밋밋했었죠. 무협에 대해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아주 재밌게 하실 게임입니다. 오픈 월드이기도 하고 탐험할 것도 굉장히 많고요. 해볼 것도 많고 심지어 집까지 지을 수 있어요. 샌드박스 모드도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자, 다음에도 소소한 팁들을 가지고 올 건데, 경공 배우는 곳, 그리고 경공 사용법 이런 것들이라든지 소소한 팁들, 또 바뀔 수도 있어요. 다음에 가져올 때. 그래서 그런 팁들을 다시 가지고 한 번 더 올게요. 팁과 여러가지 공략들을 가지고 올 건데, 저는 또 우리 멤버들과 노는 걸 또 많이 많이 찍어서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궁금한 거나 건의하실 게 있으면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픈 월드 무협 게임 연운을 재밌게 즐기고 있는 따그바오라고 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제발.